안녕하세요. 우리동네 정보통 리포터 최혜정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지역에 아주 특별한 분을 만나볼까 하는데요. 아, 이분을 보면 글씨는 그 사람의 마음이다라는 말을 실감하게 합니다. 도대체 어떤 분인지 정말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출발해 볼게요.
주인공을 찾아간 곳, 나란히 늘어선 붓만 봐도 어떤 분인지 눈치채시겠죠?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정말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 안성에 또 서예 대가시잖아요.
아유, 별 말씀을요.
아, 드디어 만나 뵙게 됐는데 일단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네. 저는 안성에서 한 삼십오 년째 서실을 운영하고 있는 심향 유승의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지금 제가 살짝만 둘러봐도 선생님의 그 특징이 잘 나타나는 작품들이 정말 많거든요.
음. 네.
근데 주로 어떤 작품을 만드시는 거예요?
아, 저는 이제 서예 속에 여러 분야를 거의 뭐 다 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서예의 각 서체 및 그다음에 이제 전각 내지는 또 글씨 쓰는 재료를 바꿔가면서 다양하게 창작을 연구하고 있어요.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선생님 작품부터 일단 구경 좀 해도 될까요?
네, 네.
오랜 시간 서예를 해온 선생님의 작품이 정말 궁금했는데요. 서예하면 한지에 먹으로 써내려간 글만 생각했는데 정말 다양한 재료와 방법으로 글을 쓰고 있었습니다.
모래에다가, 모래에다가 물감을 섞어서 바른 다음에 긁어내가지고 글씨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점토에다가 또 글씨를 새겨가지고 또 붙인 그런 작품입니다.
어. 와, 지금 선생님의 작품을 둘러보니까요.
그래서, 어, 네, 네,
서예만, 글씨체만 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재질을 사용함으로써 작품을 또 만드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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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붓으로 이제 먹물로 사용한 글씨를 보면 사람들이 감흥이 요즘에는 잘 모르기 때문에 느끼질 못해요. 그래서 하나의 서예 작품도 하나의 그림, 그림처럼 바라볼 수 있게, 그리고 글씨를 많은 글씨를 저, 집어넣는 것보다 몇 자를 가지고도 조형을 나타내는 그런 작품을 많이 연구하고 있죠.
단순히 글씨를 붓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 문자를 소재로 하는 하나의 조형예술인데요. 일상생활 속에서도 서예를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서예의 색다른 매력을 이곳에서 발견하게 되는데요.
여기다가 종이를 올려놓고서 이제 이렇게 찍어낸 그런 작품이고.
아, 예. 네네네. 어, 탁본을 뜨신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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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돌에다가 이렇게 그 문양을 새기고. 진짜 돌이에요. 근데 여기에다가 직접 새기신 거잖아요.
아, 당연하죠. 그렇죠, 그렇죠.
와, 엄청난 집중도를 요할 것 같은데요?
어, 말도 못하죠. 눈이, 눈이 완전히 빠질 정도로 <laughs> 양쪽 눈 수술을 다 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야. 와, 진짜 이, 어, 나 저 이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이것 좀 보세요.
네, 네, 네. 이거는 이제 불경 반야심경을, 여기 반야심경이 한 이백칠십 자 정도 되는데 이제 요거 다 집어넣은 거죠.
네. 오.
예.
글을 쓰는 데 있어 돌도 예외가 될 순 없는데요. 다양한 방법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와, 여기 한지가 엄청 길어요. 여기다가 또 오늘 특별하게 우리 정보통을 위해서 퍼포먼스를 또 준비해 주셨다고요.
네, 네, 네. 오늘은 어, 일체유심조라는 그런 글을 쓸 건데, 일체유심조라는 거는 어, 일체, 모든 것, 일체라는 거는 모든 것이잖아요.
네. 어, 네.
일체유심, 오직 마음이 만들어지는 것이다.
어, 어,
모든 일은 마음이 만들어진 대로 모든 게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말이에요.
네. 어.
설명을 듣고 나니 요즘 꼭 필요한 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눈앞에서 글을 써내려가는 모습을 보니 더 새로워졌는데요.
선생님이 쓰실 때 숨죽이면서 지켜봤거든요. 와, 근데 바로 집중하셔서 이거 쓰시는데 헉, 저 지금 소름 돋은 거 보세요.
네.
와, 이거 털 섰어, 털 섰어.
<laughs> 아유, 평생.
와, 너무 대단하십니다. 와. 저만의 개성을 살려서.
선생님이 글을 쓰시는 모습을 보니 저도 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번 서예의 매력을 본격적으로 체험해보기로 했습니다. 선생님의 글을 보고 제 느낌을 살려 써봤는데요.
저는요, 약간 요즘에 캘리그라피라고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약간 이렇게 글씨에다가 하트도 넣어보고 이제 바다의 그 물결을 한번 넣어봤어요.
어, 좋아요, 좋아.
이런 말이 있잖아요.
네.
그 글씨는 사람의 또 마음을 볼 수 있다. 제 마음은 어떤 것 같나요, 선생님?
맞아. 굉장히 지금 코로나로 위축되어 있는 우리 국민들에게 희망을 안겨주는 굉장히 활달한 대한민국을 본 것 같아요.
네. 이제 선생님 말씀처럼 요즘 코로나십구로 많이들 지쳐 계시잖아요. 우리 대한민국의 행복과 즐거움만 있으라고 제가 이렇게 좀 활달한 대한민국 글씨체를 써봤습니다. 여러분, 파이팅!
글이 좋아 오롯이 서예라는 한 길을 걸어오고 있는데요. 붓끝에 선생님의 열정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글을 통해 선생님의 열정이 전해지는 것 같지 않나요?
우리나라의 전통 예술인 서예의 발전을 위해서 정말 아낌없이 제가 노력을 하려고 하고, 또 그것 남, 후학을 가르치는 것뿐만이 아니라 제 작품의 완성도를 위해서 부단히 연구하고 쓸 예정입니다.
단순히 종이에 붓으로 써내려가는 글이 아닌 마음이 담긴 하나의 예술 작품인데요. 이 시간 서예에 대한 고정관념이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한 곳에 머무르려 하지 않고 서예의 아름다움을 알리기 위해 노력하는 열정이 오래도록 이어지길 응원하겠습니다.